실시간 스트리밍 그리고 모두 시작. 이렇게 할 수가 있다. 육십 프레임 전달이고. 네, 갑작스럽게 이렇게 보시게 된 분들 많이 당황스러우시겠지만 오늘은 이렇게 유튜브의 치지직 동시 송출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어머 합니다. 먹고 소리 나나? 나야 되는데 소리 나나? 오케이 나네. 나야 되는데 소리 나나? 오케이 나네. 음, 치지직 동출인가요? 와. 네, 그래서 이것도 나름 치지직이라는 플랫폼이 나온 만큼 얘네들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어우, 뭔가 되긴 했네요. 그러면 일단 제목이랑 요거를 좀 바꾸고 싶은데 이러면은 다시 키는 게 왕 걸려나 모르겠는데, 어,
Leo Kazuya Mishima.
음, 아, 여기 있네요. 유튜브에 링크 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껐다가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껐다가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오비에스 킬 때 그런 제목이나 이런 걸 설정할 수가 있어서, 네, 좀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